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HSK 5급 180점 넘어 203점까지 5급 초록책입니다. 5급 초록책. 알겠죠? 아, 너무 제목이 길어. 그냥 앞으로는 5급 초록책. 알겠죠? 다락원 5급 초록책 너 봤냐? 응, 5급 초록책 봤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너 5급 초록책 있어? 친구들하고. 알겠죠? 다락원 5급 초록책 있어? 자, 이거 최우선 빈출의 시간인데요. 먼저 여러분들 이거 테스트 먼저 합니다. 성조하고 뜻, 병음하고 뜻을 써 주시기 바랍니다. 쭉쭉쭉쭉 화면에 멈춰놓고 쓰시고요. 자, 이제 답변 맞춰보겠습니다. 정답 맞춰볼게요. 자, 技术 하면은 기술이죠. 技术, 技术, 기술. 加班, 초과 근무하고 야근하는 거죠. 우리가 보통 초과 근무를 저녁에 하니까 야근한다고 해요. 근데 이제 쉬는 날 나와서 하는 것도, 낮에 나와서 하는 것도 加班이고요. 价格, 가격, 값이죠. 坚持, 꾸준히 하다, 고수하다. 뭔가 행동을 꾸준히 하는 거고 어떤 생각을 계속 끝까지 가져가는 거죠. 그 다음에 建议, 건의하다, 제안하다, 건의, 제안 이렇게 들어가네요. 자, 그러면 技术 가볼게요. 技术. 자, 技术의 技자, 이게 이제 기술, 어떤 技术의 技자가 기술, 기능, 재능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技巧의 뜻이죠. 技巧 이게 이제 사실 6급으로 잡혀 있지만 5급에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죠. 技术 기술이고, 우리가 기술을 많이 배워라 이것저것 기술 많이 배워라 할 때 그 기술이고, 技巧 뭐요? 기교, 요령, 테크닉 이런 겁니다. 技巧 많이 나오죠. 기교, 요령, 테크닉. 알겠죠? 技巧. 그 다음에 技能 이거 기능이라고 사전에 나오거든요. 근데 그렇게 외우면 안 돼. 우리나라 한자 독음을 그대로 해놓은 거야, 사전들이. 기능. 그게 아니에요. 절대 그렇게 공부하면 안 되고. 그러면은 안 해본 거랑 똑같다고요. 技能은요, 어떤 능력이야. 이것도 능력. 알겠죠? 스킬. 능력, 스킬. 알겠죠? 능력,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능력, 스킬. 업무상의 어떤 스킬. 이런 뜻이죠. 재주. 능력, 재주, 스킬. 이렇게 들어가고요. 技能 해볼까요? 技能. 그리고 科技 하면은 과학기술, 科学技术를 갖다 줄인 게 科技죠. 科技. 과학기술이죠. 과학기술. 科技. 우리 예를 들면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싼신기업 같은 거를 科技公司 그러죠. 과학기술이죠. 과학기술 회사를 갖다가 科技公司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术자 들어간 단어 중에는 艺术 예술. 아이고, 이거 아니고 이거죠. 艺术 예술이란 단어와, 잠깐만, 여기 있으면은 이게 다 안 써지니까 여기다 써. 그 다음 단어.
자, 艺术 잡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武术. 얘는 무술이죠. 중국의 중국 무술을 보통 武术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쿵푸라고 많이 얘기하죠. 功夫, 武术 무술이고요. 그 다음에 加班이 班을 더하는 거니까 班이 일 같은 거죠. 그래서 일을 더하는 거니까 초과 근무하는 거야. 초과 근무. 加班 그 다음에 초과 근무는 시간을 초과해서 하는 거니까 加班加点 이렇게 같은 의미입니다. 加班이나 加点이나 근데 같이 이렇게 많이 쓰죠. 근데 加班만 쓰든지 加班加点 이렇게 今天晚上我要加班加点 이렇게 강조하려고 加点을 또 많이 써요. 点도 시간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초과 근무하다 加班加点이라는 표현도 알아두시고 值班 나옵니다. 值班 이거는 당직을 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3교대로 돌아간 경우에는 밤에 이렇게 또 당직도 쓰기도 하죠. 그걸 值班이라고 그래요. 值班 당직을 서다 해볼까요? 值班 그 다음에 그리고 航班 이거는 뭐죠? 항공편. 우리가 배웠었죠? 항공편 몇 시 비행기에 해당되니까 이게 航班이 항공편이 되겠네요. 너 몇 시 비행기 타냐? 你坐几点的航班 이렇게 쓰는 거죠. 이 航班 이 몇 시 비행기를 말하는가. 뭐 그리고 다 航班의 그 이름이 정해지죠. OZ3434, 뭐 K3535 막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价格 가격입니다. 가격, 价格, 价格. 그리고 价值 이거는 뭐예요? 가치죠, 가치. 价值 이거는 가치고. 그 다음에 评价 하면 뭘까요? 价자 들어간 단어 평가. 우리나라 한자어들이 그대로 가격 한국어 그대로 읽어요. 가치, 평가 이렇게 그대로 읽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物价 이것도 그대로 읽으면 물가, 그죠? 물건의 가격이죠. 物价. 그리고 涨价了 이거 많이 나오죠? 가격이 올랐다 해볼까요? 涨价了. 중국 가서 물건 살 때 아 便宜点吧便宜点 좀 싸게 해주세요. 그러면 涨价了 가격이 올랐슈. 涨价了 항상 가격은 오르고 있죠. 그 다음에 거자 들어간 단어 중에서 格式 격식, 양식을 말합니다. 어떤 격식, 양식, 格式. 그 다음에 规格 이거는 규격이죠. 규격. 어떤 규격. 그 다음에 性格 이거는 성격, 사람의 성격이죠. 여러분들이 거자 들어간 단어, 그 다음에 加자 들어간 단어 쭉 같이 공부해 주시고 거자 들어간 단어들 같이 또 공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坚持 하면 어떤 행동을 꾸준히 하는 거야. 끝까지 끝까지 하는 거죠. 즉 放弃의 반대입니다. 포기하다의 반대예요. 그래서 坚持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坚持到底 이거 많이 쓴다고 그랬죠. 到 아이고 僵持가 아니고 미안해요.
坚持到底. 그래서 到底는 여기서 도대체가 아니고 뒤에 보호자리잖아요. 보호자리. 그래서 얘는 보호로 쓰였고 바닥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이렇게 들어가요. 해볼까요? 坚持到底 해볼까요? 坚持到底 강조하는 거야. 坚持 같은데 到底를 붙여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를 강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坚持到底坚자 자체도요. 단단하다, 견고하다죠. 그래서 坚硬 들어가면요. 坚硬, 硬 사성이잖아요. 그죠? 딱딱하다죠. 단단하다. 마찬가지야. 단단하다. 물체가, 물건이 단단하다. 견고하다, 단단하다. 坚硬 해볼까요? 坚硬. 그리고 坚强 하면은 얘는 坚强은 의지 쪽에 많이 있어요. 의지. 그러니까 얘도 강하다죠. 얘는 물건이 단단하다, 견고하다고 얘는 강하다. 보통 의지가 강하다. 坚强的意志，强 이성입니다. QIANG. 坚强的意志 이러면 돼요. 넘어갈라나? 으아, 넘어갔다. <laughs> 하나 땡겨 보겠습니다. 坚强的意志 해볼까요? 坚强的意志 이렇게 같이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持자 들어간다는 한번 볼까요? 持, 持 이것도 지속하다죠. 坚는 단단하게, 견고하게 끝까지 내가 지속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지 않는다는 의미고, 그 다음에 持는 持가 이제 지속하는 건데요. 持续 이게 동사로 지속하다입니다. 持续 지속하다고. 그 다음에 保持 좋은 상태를 유지하다. 우리나라 말에 유지하다는 거의 다 예를 쓰죠. 그래서 유지하다까지 잡아보겠습니다. 여기 위에는 坚자 들어간 단어, 단단하다, 견고하다 이게 들어가 있고, 여기는 持자 지속하다가 들어가 있습니다. 坚持 견지하다, 한국어 견지하다인데 우리가 그 말 안 써요. 견지해라 이런 말 안 쓰잖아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끝까지 한다. 어떤 행동을 끝까지 할 때 쓰지만 어떤 생각이나 주장을 끝까지 고수한다라는 뜻으로도 해석이 되는 거죠. 자, 建议는 제안하다, 그죠? suggest, English의 suggest가 되겠네요. 제안하다, 건의하다, 제안, 건의, 명사도 되고요. 근데 얘는 동사로 많이 쓰이고 이렇게 많이 써요. 뒤에 建议 다음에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라고 제안하는 거니까 뒤에 주어 동사, 즉 겸어문 구조가 많이 와요. 물론 建议 다음에 바로 동사만 오는 경우도 있죠. 근데 예를 들면 医生建议我 의사가 建议我 나에게 제안을 했는데 뭐 하라고 제안했어요? 少吃辣椒. 자, 少吃 적게 먹어라. 辣椒. 자, 고추를 조금만 먹어라. 고추를 조금만 먹어라. 이 말이죠. 이거 우리 5급 쓰기 일부분에 나온 예문이라서 제가 그대로 갖고 온 거야. 少자의 위치도 동사 앞에 써야 되죠. 医生建议我 살짝 끊고 少吃辣椒 이렇게 辣椒 사성 일성이죠. 辣椒 고추죠. 고추를 조금만 먹으라고 제안했다. 해볼까? 다 같이 읽어볼까요? 医生建议我少吃辣椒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리우쌤 강의를 좀 한번 들어봐. 우리는 그냥 야, 리우쌤 강의 한번 들어봐. 그런데 얘네들은 중국어로는 뭐라고 그래요? I suggest you 들어가. 我建议你听刘老师的课 이렇게. 그래서 친구들에게 이 얼마나 좋은 강의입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字로 단어 확장하면서 배우는 게 좋거든요. 열심히 복습하시고 친구들에게도 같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단어 5개 가지고 올 테니까 미리 단어 외워갖고 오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再见.